자, 지금 여러분들이 들은 이 전주곡은 여러분들의 귀에 익은 최근에 이제 작고하신 우리 영원한 우리 흘러간 옛노래의 주인공 오기택 가수님께서 부르신 고향 무정이라는 노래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죠? 구름도 울고 눕는. 자, 그런데 이러한 이제 옛날 흘러간 옛노래 이런 거 뽕짝을 치면서 오늘 제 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노래를 꼭 여기서 이제 high fret에서 막 이렇게 쳐야지 잘 치는 것처럼 느끼지만 그거는 이제 high fret에서 칠 때는 high fret에서 쳐야 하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low fret과 middle fret, high fret이라는 존재하는 이 기타의 이 메커니즘, 그러니까 기타의 이 구조 역학, 기타의 원리를 잘 마음적으로 이해하고 또 몸으로도 이거를 체득을 해서 내가 어떤 때는 여기 그냥 로우 코드에서도 편히 칠 수 있고 또 high fret이 필요할 때는 꼭 high fret 쳐야 한다는 이런 걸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을 때 그때가 이제 그게 고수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이 개념을 잘 알아야 됩니다. 고수라 하면 무조건 위에서 치고 고수는 무조건 일반인들과 좀 다르게 쳐야 고수다. 그게 아니고 진짜 고수는 대중교통을 타야 될 때는 대중교통을 타고 내가 자가용이 필요할 때 자가용이 필요하고 KTX 탈 때 KTX 타야 되는 사람들이 고수다 말입니다. 세상을 사는 게. 예, 아무 때나 가까운 거리 가는데도 KTX 타고, 예, 또 멀리 가는데 바보처럼 완행 타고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타도 이 기타를 운용을 잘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여기 한번 봐요. 1프렛, 2프렛, 3프렛을 절대 벗어나지 않고, 조금 여기서 뭐 레나 미 정도 나올 때는 살짝 벗어나겠죠. 크게 벗어나지 않는 여기 상황에서 고향 무정을 1, 2정을 다 부를 테니까 악보 없잖아요. 악보 없이 부를 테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악보 없이 부르다 보면 뒤에 중간중간 들어간 애드리브가 여러분들이 악보를 보고 배운 것과는 좀 다를 겁니다.
달라야지 애드리브죠. 악보에 오기택 그 가수가 부른 그 작곡자가 악보에다가 만들어 놓은 애드리브를 그대로 배워서 치는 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카피죠, 카피. COPY. 카피해서 치는 거예요. 따라 치는 거예요. 내가 고향 무정이라는 노래를 C키로 로우 코드에서 내 마음대로 애드립을 집어넣어서 불러보면 그걸 가지고 원곡과 애드립이 다르다고 그게 뭐 잘못됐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음악은 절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애드리브는 애드립. 자, 그럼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면 다 보세요. 자, 악보 없이 고향 무정을 1, 2절까지 한번 불러봅시다. 갑니다. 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아, 저도 조금 틀리네, 그죠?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기엔 물이 마르고 기름 짓는 전록다 잡초에 묻혀있네. 자, 이제 이렇게 1절 끝나고 바로 2절 들어가는 것보다는 또 한 번 간주를 해주는 거예요. 전주하고 같이. 따다다 딴딴 따다다 따다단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새들도 집을 짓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서끝남 지금은 어느 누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바다에 해만 떠있고 어부들도 뱃소리 어쩐지요 내일새. 자, 봐요. 악보 없이 제가 지금 고향 무정을 진짜 고향에 와서 그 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쳤는데 악보와는 좀 다른 그러한 애드립을 이용했지만은 제가 이렇게 C키 하나를 가지고 F와 G라는 주요 삼화음을 이용해서 다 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이게 음악이잖아요. 이게 음악이에요. 음악. 꼭 그 책대로 그걸 외워서 그렇게 하려고 하지 뭐 여러분들은 즐기려고 하면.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걸 지금 고향 무정을 그냥 C키로 단순하게 쳤지만은 이 한 곡을 이렇게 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조촌장이 이야기하는 그 동요부터 시작하는 그 과정들을 기초과정을 겪어야지 이 손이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손이. 예를 들어서 고향 땅, 고향 땅이 여기서 얼마나 되나, 푸른 하늘 끝까지 여기가 저긴가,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고 아기 진달래, 이런 거를 악보 없이 이렇게 치는 것을 손가락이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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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고 내가 어디쯤에 뭘 짚어야 한다는 훈련이 된 상태에서 고향 무정이 나오고 살살구 꽃이 필 때는 도도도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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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구름새로 새어드는 바다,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나올 수 있는 훈련이 기초과정만 되놓으면 노래는 몇백 곡을 하든 몇천 곡이 하든 여러분들이 되는데, 이게 가장 나쁜 기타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기초훈련을 전혀 안 하고 바로 고향무정을 어찌 하는 방법이 있나, 바로 18세 순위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덤벼드니까 여러분들의 기타는 이 영상을 제 조일민 촌장 영상을 보고 있으면서 조일민 촌장한테 오지도 안 하고 조일민 촌장의 가르침도 받지도 안 하고 유료 회원도 안 하고 영상 강좌도 안 보고 따라오지도 안 하면서 그냥 어떻게 유튜브 보고 뭔가가 있나 싶었어. 지금 제가 고향 무정을 여기서 그냥 띠 띠 띠 띠 띠 띠 이렇게 했지만은 이 한 곡을 치기 위해서 준비된 베이스된 그것들이 악보를 보고 빨리 터득하는 방법, 손가락 돌아가는 방법, 이 멜로디를 4분음표로 8분음표로 따다닥 쪼개는 방법, 이런 것들이 다 훈련이 된 상태에서 이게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이제 고향무정 한 곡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C키로 모든 노래, 세상의 모든 노래, 장조 노래를 여기서만도 여러분들 얼마인지 놀 수 있다고. 하루 종일 놀 수 있어요. 하루 종일. 노란 샤스 입은 나만 말없는 그 사람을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미남은 다 되잖아요. 안 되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초에서 이런 훈련 과정을 안 거치고 뭐 노란 샤스 사나이를 쳐볼란다, 고향무정을 쳐볼란다, 이거는 어려운 일이니까 고수가 되는 길을 그렇게 간단하게 자꾸 생각하지 말고 가장 중요한 것은 조촌장의 가르침을 받으러 와야 합니다. 하루 바삐 감사합니다.